플랭크를 30카운트 동안 홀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총 연결해서 3번 할 건데요. 손의 간격은 약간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려주세요. 아기 자세에서 손의 간격이 어깨보다 좁지 않도록 약간 더 넓게 벌려주시고요. 자, 그 상태에서 몸을 앞으로 밀어 테이블 자세로 갑니다. 발 안쪽을 붙여주시고 발목을 꺾어주세요. 무릎을 펴면서 플랭크. 자, 그대로 30카운트 버팁니다. 시선은 바닥에서 약간만 앞쪽을 보겠습니다. 목이 자연스러운 커브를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리 안쪽 붙이세요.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시선 여덟, 아홉, 열. 무릎을 잠시 바닥에 내리고 다시 아기 자세로 갔다가 양손을 허벅지 위로 올려서 그대로 호흡하며 잠시 휴식합니다. 10카운트 동안만 휴식하겠습니다. 10, 9, 8, 숨을 코로 깊게 마시고 깊게 내쉽니다. 6, 5, 4, 3, 2, 1. 다시 아기 자세, 양팔을 앞으로 뻗을 때 어깨 너비보다 살짝 넓게 벌려주시고, 잘 모르겠는 분들은 매트 끝에 새끼손가락이 가깝다라는 느낌으로 벌려주세요. 자, 그대로 다리 안쪽을 붙이고 테이블 자세로 몸을 밀어주세요. 다리 안쪽 붙인 상태에서 발목을 살짝 꺾고 그대로 무릎을 펴면서 플랭크 유지합니다. 허벅지 안쪽 조이시고 시선은 바닥에서 약간 앞쪽을 보세요. 엉덩이를 위로 들거나 어깨를 너무 말지 않습니다. 척추는 중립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배를 조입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을 바닥으로 세게 미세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10, 9, 8, 7, 시선 5, 4, 3, 2, 1. 무릎을 내리고 아기 자세로 갔다가 양손은 허벅지 위에 얹고 코로 숨을 길게 천천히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10, 9, 8, 7, 6, 5, 4, 3, 2, 1. 다시 아기 자세로 양팔을 앞으로 뻗고 그대로 몸을 앞으로 밀어서 테이블 자세, 허벅지 안쪽, 다리 안쪽, 발 안쪽을 붙이고 발목을 자연스럽게 꺾고 그대로 무릎을 펴면서 시선은 바닥에서 약간 앞쪽을 봅니다. 목의 경계가 자연스럽습니다. 하나, 둘, 배를 안쪽으로 조이세요. 넷, 다섯, 여섯, 손을 밀어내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10, 9, 8, 7, 6, 5, 4, 3, 2, 1. 무릎을 바닥에 내리고 양손은 무릎 위에 얹고 무릎 꿇고 앉은 상태에서 숨을 코로 천천히 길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자, 그럼 다음 운동 영상에서 만나요.